최근 중국의 인구 감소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이에 독특한 제도들을 내놓은 회사들이 생겼습니다. 중국의 인구 감소 문제가 사회 문제로 대두돼 지난 2015년에는 한 아이만 낳을 수 있도록 제한한 정책도 폐지했습니다. 하지만 2018년 출산율은 그전해에 비해 20만 명이나 줄어드는 등 인구 감소 추세가 뚜렷하게 나타났습니다. 중국 사회과학 아카데미의 발표에 따르면 향후 중국 인구는 14억 명에서 12억 명으로 크게 줄어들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지난 2019년 중국의 한 중학교에서는 교사 복지를 위해 도입한 특별한 휴가가 화제가 됐습니다. 사랑 휴가라고 불리는 휴가는 싱글 또는 아직 자녀가 없는 기혼 교사들이 대상이며 반차의 형태로 한 달에 2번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교장은 공문을 통해 교내 40% 이상이 미혼이며 이들을 위해 이 같은 휴가를 만들었다고 전하며 교사들의 행복지수가 높아지면 학생들에게도 좋은 영향이 미칠 거라 생각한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대해 데이트할 시간이 생겨 기뻐하는 교사들이 있는 반면 쫓기는 업무를 처리할 여분의 시간이 생긴 것뿐이라며 씁쓸한 심경을 보이는 교사들도 있었습니다. 같은 해 저장성 항저우의 두 회사에서는 여성들이 휴가 기간에 짝을 찾아 결혼할 수 있도록 배려하는 차원에서 30대 독신인 여성 직원들에게 데이트 휴가를 제공했습니다. 이러한 휴가를 기획한 인사팀 담당자는 바깥 세상과 소통이 잦지 않은 여성 직원들이 다른 사람들과 교류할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기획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최근 중국 내 혼인율이 점차 감소하고 있습니다. 1가구 1자녀 정책을 시행하면서 많은 여성들이 외동으로 키워져 교육 수준이 높고 사회 참여가 활발해져 전문직 여성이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게 되면서 기존에 쌓았던 커리어가 무너질 것을 우려해 결혼을 하지 않거나 미루고 있는 현상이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에 중국 정부도 출산율을 끌어올리기 위해 각종 정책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지난 2017년 중국 상하이에서는 1만 명이 넘는 독신 남녀가 참가한 대규모 맞선 파티도 열렸습니다. 당시 전국 각 지역에서 몰려든 참가자들이 큰 탁자에 둘러앉아 자기소개를 하고 음식도 나눠 먹는 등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현재 중국에서 결혼 적령기에 있는 미혼 남녀는 우리나라 인구의 약 4배인 2억 명에 달한다는 통계도 나왔습니다. 지난 2018년 중국의 혼인율은 7.2%로 최근 10년간 최저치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